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11월에 쥐띠 여러분의 운세는 어떻게 펼쳐질까요? 이번 달에는 큰 기회와 도전이 함께 찾아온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특히 재물운이 좋고 새로운 기회가 많이 생긴다고 하니 이번 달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같이 알아봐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잡아야 할 기회와 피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11월은 쥐띠 여러분에게 새로운 도전과 기회가 가득한 달이에요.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인데요. 이때 중요한 것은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는 거예요. 이번 달에는 조금 더 적극적인 태도를 가져보세요. 그게 바로 운을 끌어들이는 비결이랍니다. 재물운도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서 그동안 열심히 노력해온 것들이 드디어 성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요. 직장인이라면 보너스나 추가 수익을 기대할 수 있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시기예요. 하지만 충동적인 소비는 피하는 게 좋아요. 어렵게 얻은 재물이 쉽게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재정 계획을 꼼꼼하게 세우고 계획적인 소비를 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투자와 관련해서도 좋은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 특히 11월 중순 이후에 찾아올 금전적인 기회를 잘 살펴보세요. 너무 큰 리스크를 감수하기보다는 안정적인 선택을 하는 것이 좋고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의 조언을 듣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쥐띠 여러분은 대인관계에서 유연하고 친근한 매력을 가진 분들이죠. 11월에는 이런 매력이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는 시기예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거고 특히 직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팀 프로젝트에서 리더십을 발휘하거나 동료들과 협력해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날이 많을 거예요. 다만 지나치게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하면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 상대방의 입장도 충분히 고려하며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11월 중순 이후에는 새로운 인맥을 쌓을 기회도 있으니 모임이나 네트워킹 자리에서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어울려 보세요. 건강운은 대체로 괜찮지만 피로가 누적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직장이나 사업에서 바쁜 일정을 소화하면서 체력적으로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가 많아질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니까 명상이나 요가처럼 마음의 안정을 찾는 활동도 추천드려요.
또한 계절이 바뀌면서 감기나 호흡기 질환에 걸리기 쉬운 시기라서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비타민을 섭취하는 등 작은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소소한 노력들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싱글인 쥐띠 여러분에게 이번 11월은 연애의 기운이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특히 11월 중순 이후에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커지고 기다리던 좋은 사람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이 시기에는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소통해 보세요. 모임이나 친구들과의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만남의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게 좋아요. 연애 중인 분들은 파트너와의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는 시기예요. 작은 오해가 큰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관심과 애정을 표현하는 노력이 필요해요. 중요한 결정을 함께 내릴 때는 신중하게 대화하고 의견을 조율하는 것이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직장인 쥐띠 여러분에게 11월은 도전과 성취가 함께하는 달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중요한 업무를 맡게 될 가능성이 크고 이 과정에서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거예요. 적극적인 태도로 임하면 상사나 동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을 겁니다. 팀워크가 중요한 시기이니 협업을 통해 더 큰 성과를 만들어 보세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매출이 늘어나고 새로운 거래처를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와요. 고객의 요구에 귀를 기울이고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경쟁이 치열한 시장에서 돋보이기 위해 차별화된 서비스나 제품을 제공하는 것도 중요하고 기존 고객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번 달은 재물운이 상승하는 만큼 추가적인 수익이나 투자 기회를 잘 활용해 보세요. 돈을 벌기 위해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할 수 있지만 그 결과는 분명 긍정적일 것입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계획적으로 저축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해요. 돈을 사용할 때는 미래를 위한 투자에 신중히 쓰는 것이 좋겠죠. 또한 체력적으로 부담이 클 수 있으니 스트레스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해요. 업무가 많아질 때는 스스로에게 잠시라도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며 휴식을 취해보세요. 규칙적인 운동, 가벼운 산책이나 요가 같은 활동을 통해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자주 웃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스트레스를 해소해보세요. 이번 달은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고 인맥을 넓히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관계에서 유연함과 친근함을 잘 활용해 보세요. 모임이나 네트워킹 자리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 보세요. 향후 직장이나 사업에서 중요한 인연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11월 중순 이후에는 기존 인맥과의 관계도 더 깊어질 수 있어요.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진정성 있는 태도로 대하면 당신의 매력을 더 크게 발휘할 수 있을 거예요. 11월 초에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그동안 준비해왔던 일에 과감히 도전해보세요. 중순에는 금전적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투자나 수익 창출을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여보세요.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수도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것이 좋겠죠. 11월 말에는 그동안의 노력이 성과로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직장이나 사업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해보세요. 동료들과의 협업에서 긍정적인 피드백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기회를 잡기 위해 자신이 가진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야 해요. 자신의 강점을 잘 활용하고 주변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때 두려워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나서는 태도를 가져보세요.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인내심이 필요한 상황도 생길 수 있어요. 금전적인 문제나 대인관계에서 인내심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상황을 이끌어 나가 보세요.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와의 시간을 통해 마음의 안정감을 유지하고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결론적으로 11월은 쥐띠 여러분에게 기회와 도전이 함께하는 달입니다. 자신의 강점을 잘 활용하고 대인관계에서 유연하게 대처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금전적인 기회를 잘 살피고 건강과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을 쓴다면 이번 11월은 매우 긍정적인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달도 최선을 다해 좋은 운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복과 성공을 항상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